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여전히 이쁜 춥스철화죠? <laughs> 저 화분 제가 시켰다 그랬잖아요. 요 라밀라떼 심어진 화분도 너무 심어놓으니까 심플해서 좋다고 왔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저 밑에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리고 이 네모난 기다란 화분이에요. 좀 기다란 화분. 화분 두 개 높이까지 올라오니까 그렇게 완전 이쁘죠? 요것도 왔고요. 그리고 얘는 서비스. 이게 근데 여러분 이게 배달 안 해준대요. 진짜예요. 너무 힘드신가 봐요. 워낙 도매 가게여서 저한테 해주신다고 약속을 해갖고 어쩔 수 없이 보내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은 전화하셔서 저도 주세요 하시면 안 돼요. 알겠죠? 이거 보세요. 이거. 이게 포장지, 이 포장이 제 무릎 위에까지 올라와요. 이 신문지가 이렇게 이렇게 해도 안 들어갈 정도로 여기 화분이 꽉 차갖고 왔어요. 아, 진짜 감사한 일입니다. 그죠? 그리고 짜잔! 제가 만들고 있는 화분입니다. 그리고 요거 애기 보이세요? 요거? <laughs> 저번에 코스모스 언니네 집 갔을 때 오리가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한 몸뚱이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리고 여러분 다리 만들고 또 초벌하고 재벌하면 다리 부분이 진짜 많이 약하다 그럴까요? 진짜 슬쩍 붙여놓으면 거기서 많이 갈라져요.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 몸뚱이로, 화분도 한 몸뚱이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다리부터 다 쭈물쭈물. <laughs> 그리고 판 작업한 거고, 제가 일부러 종이컵 안에다 넣어놨어요. 이 돌화분 느낌 나죠? 이거 새까맣게 흑유만 바를 건데요. 아무튼 저 정도 크기예요. 오리 귀엽죠? 도자기 인형으로 이제 쓰면 되겠죠. 나름 이렇게 화분 만들어서 이렇게 쓰니까 돈을 떠나서 이 성취감이 제가 추석 때 만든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여러분과 추석 때 유약을 발랐던 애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잔! 어때요? 환상이죠? 뒤에랑 너무 이쁩니다. 진짜 너무 이뻐. 그죠? 너무 이쁘네요. 정말 이쁘죠? <laughs> 이렇게 나왔어요. 정말 이쁩니다. 어우, 이 도자기 소리 너무 좋아. 좁은 데다가 해놔가지고 애들을 잘 못 보여드리겠네. 그만큼 많아요. 얘도 잘 나왔죠? 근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? 속안이 왜 이렇게 속안이 왜 이렇게 지저분해 보이지? <laughs> 제가 다른 흙을 썼어요. 연결하는 걸. <laughs> 그런 실수하지 마세요. 이건 펀칭 작업으로 이제 기법으로 해서 하나를 이렇게 우리 이렇게 찰흙 화분 만들 때처럼 그렇게 만든 거거든요. 요 꽃은 진짜 제가 노력해서 두 잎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했어요. 되게 정성이 들어갔답니다. 예쁘죠? 색깔도 잘 나온 것 같아요. 요번 유약 색깔은 다 예쁜 것 같아요. 얘도 돌 화분 찍어서 똥쌈바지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예쁘죠? 돌 무늬도 잘 나온 것 같아요. 아무튼 여러분, 이제 화분도 다 왔겠다. 자기한테 맞는 애들을, 이거 양로철화 잘 크고 있는데 요거 반 나눠 가지고 요 화분에다가 심어줄 거예요. 너무 커가지고 그렇죠. 기다란 목대에 애가 너무 널브러져 있죠. 철한데 그래도 더 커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반 나눠서 심을 예정이에요. 요 화분에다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춥스철화 진짜 알사탕처럼 막 따먹고 싶네요. 다육집사의 화분의 변화 어떠신가요? 예쁘신가요? 감사합니다, 여러분. 행복한 날 되세요.